Year B 4과 금요일. 후새의 예상은 맞았어요. 압살롬은 오래 기다리지 않았어요. 그는 재빨리 큰 군대를 모아서 다윗이 그의 부하들과 머물고 있는 그 도시를 향해 출격했어요. 압살롬이 군사들을 이끌고 오는 것을 그 도시의 성벽 너머로 보았을 때 다윗의 가슴은 무너져 내렸어요. 다윗은 여전히 그 아들을 얼마나 사랑했는지 몰라요. 압살롬을 이 상황에서 구원하고 살릴 수 있기를 얼마나 간절히 원했는지 몰라요. 이것이 바로 아버지의 사랑이에요. 다윗의 노련하고 강한 군대가 압살롬의 군대와 맞서 싸우러 나가기 전에 그는 그의 군대를 책임진 3명의 용맹한 장군들에게 뭐라고 부탁했나요? 사무엘하 18장 5절 말씀을 보세요. 그날의 전쟁은 정말 끔찍했어요. 압살롬의 군사들은 다윗의 노련한 군사들에 비하면 전혀 훈련된 군대가 아니었어요. 당연히 그들이 지고 말았죠. 압살롬은 다윗의 군대가 이기는 것을 보고 노새를 타고 재빨리 도망치려고 했어요. 그러나 그때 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9절 말씀을 보세요. 그렇게 압살롬은 죽고 말았어요. 다윗의 군대는 그를 구덩이에 묻고 그 위에 커다란 돌무더기를 쌓았어요. 얼마나 비참한 결말인가요? 아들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은 다윗은 어떻게 했나요? 33절 말씀을 보세요. 불쌍한 다윗, 아버지를 반역하기로 한 압살롬의 어리석은 선택은 얼마나 큰 슬픔을 불러왔나요? 잠언 17장 25절 말씀을 보세요. 여러분은 모두에게 슬픔을 가져다주는 어리석은 선택을 하는 대신에 하나님께 순종하고 부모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싶지 않아요? 부모님을 공경하고 하나님께 순종함으로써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런 삶은 여러분에게도 기쁨과 행복을 가져다 줄 거예요. 생각하기. 어떻게 여러분의 부모님을 공경할 수 있을까요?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부모를 공경, 부모를 공경하라. 출애굽기 20장 12절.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부모를 공경, 부모를 공경하라. 출애굽기 20장 12절.